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제 2022년 3월 9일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자, 대통령 선거가 끝난 시점에서 과연 용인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어떠한 모습으로 변화되고 있으며, 특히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이제 조금 있으면은 첫 삽을 뜬다는 그러한 소식과 함께 SK 하이닉스 반도체 원삼 면사무소 지금 현장 앞인데, 원삼 면사무소에서 용인축구센터 그리고 죽능리 보건소까지 해서 57번 도로를 타고 그 주변의 모습을 생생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삼 면사무소 앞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자, 원삼 면사무소 앞에 지금 각종 선거 현수막이 붙어 있는데, 자, 오늘은 철거가 다 되겠죠. 자, 원삼 면사무소를 지나서, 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현수막이 나와 있는데, 자, 앞으로 쭉 가시면서 자, 그래서 여기 원삼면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서는 바로 요 앞에 왼쪽은 수용지역이 아니고요, 오른쪽은 이제 아파트 그 단지가 들어서는 곳이 바로 여기 오른쪽이고, 자, 뒤쪽으로 지원시설 용지라든지 상업시설 용지가 들어오는 바로 이 오른쪽이 앞으로 몇 년만 있으면은 천지개벽이 될 자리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이제 원삼초등학교 앞입니다. 원삼초등학교 앞에서 이제 이쪽이 오른쪽은 이제 많이 변화가 될 거고, 왼쪽은 수용지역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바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이 개발되는 앞에의 전 모습입니다. 좌우로 이곳은 전부가 수용이 되는 지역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자, 쭉 가시면서 자, SK 하이닉스 반도체의 현재까지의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멈춰서 있는 곳이 바로 SK 하이닉스 반도체 원삼 초등학교 앞이면서, 자, 우리가 축구센터 중심으로 해서 이제 SK 하이닉스 반도체 현장을 직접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자, 여기 오른쪽에 쌍둥이 딸기 체험 농장이 있습니다. 참 여기 딸기 맛있었는데, 자, 어쨌든 간에 여기도 전부가 수용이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고, 자, 메인은 앞에 있는 수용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우회전을 하시면서 SK하이닉스 왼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50여 개의 소부장이 들어선다는 소재 부품 장비 50여 개의 협력업체가 들어서는 곳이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4개의 팹이 들어서는 곳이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57번 도로를 타고 얼마나 지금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어떠한 모습으로 변화되고 있는지 그 모습을 생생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자, 저기 앞에 이제 신호가 멈춰야 되는데 저 빨간 신호등이 있는 데서 우측으로 가면은 바로 용인 원삼 세종서울간 고속도로 원삼 IC입니다. 그래서 여기 SK하이닉스 반도체는 그만큼 세종서울 고속도로와 3, 4분 거리에 있는 아주 밀접한 그런 공장 인접지가 옆에 있는 거고요. 앞에 보시는 전체의 모습이 전부 수용되는 지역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요. 왼쪽에 부분에 상업지가 들어서면서 그 안에 새로운 6차선 도로가 생기면서 이쪽이 이제 금년 상반기에 첫 삽을 뜬다고 한다면은 엄청나게 개발될 지역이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측으로 원삼 IC 방향으로 가는 중에, 자, 여기 노란 건물에 4층에 포크레인이 딱 그 위치에 있는 바로 이 모습, 여기 좌우가 다 수용되는 지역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바로 오른쪽에 반도체 클러스터 보상 사업단도 여기가 있습니다. 자, 이 57번 도로도 앞으로 확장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던 독립유공자 집이 바로 옆에 있는 바로 요 집입니다. 요 집 지나갔네요. 자, 그래서 57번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SK 하이닉스가 계속적으로 이제 개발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자, 이 57번 도로가 지금 현재로서는 첫 삽을 뜬다 할지라도 도로 계획 없이 지금 이렇게 진행한다는 것은 앞으로 눈을 뜨고 뻔히 보이는 것이 바로 이 지역에 이런 도로에 관련돼서 계획이 없이 했다는 것은 좀 안타까운 일입니다. 어쨌든 간에 하루빨리 도로 계획도 세워가지고 지금 차가 쌩쌩 지나가는 모습을 보시는데, 이 도로 여기 공사가 SK하이닉스가 착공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차가 많이 다닌다는 것은 아마 굉장히 이제 그 도로 공사가 상반기에 착공이 된다고 한다면은 엄청난 여기 교통 혼잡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왼쪽이 용인 축구센터입니다. SK 하이닉스의 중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쪽이 이제 가운데 정도에 위치해 있고, 자, 지금 우리는 57번 도로를 타고 계속적으로 안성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좌우가 전부 SK 하이닉스 반도체의 수용지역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우리가 SK 하이닉스 반도체 중릉보건진료소 있는 데까지 SK 하이닉스 반도체의 범위를 지금 투어를 하면서 새롭게 변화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좌우가 지금 공장들이 좀 눈에 띄는데요. 자, 이런 지역들도 전부 수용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그 교회가 있고요. 자, 이쪽도 전부 수용되는 지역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넓기는 넓죠. 그만큼 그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그만큼 그 개발의 그 면적이 광범위하다는 것이고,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조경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아마 조경회사가 상당히 많은 보상금을 찾아간 걸로 짐작컨대, 자, 지금 이제 126만 평이 개발된다는 바로 SK 하이닉스의 저 위에 면사무소부터 시작해서 지금 여기 경계점까지, 경계점이 보통 우리가 이 얘기 여기를 중릉리 보건소라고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앞에 저기 버스가 안 오는데 여기까지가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된다는 걸 알아두시면서, 요 뒷부분은 맨 처음에는 135만 평이 개발된다고 하면서 여기까지 면적이 범위가 포함됐었는데, 지역 주민들의 원주민들의 제척 하면서 바로 요 부분은 그 제외가 대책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건소가 있는 데까지가 이제 수용 범위고, 요 앞에 여기가 조그마한 사거리가 있는데요. 여기까지가 원래는 수용 범위였는데 이것은 제척이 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아마 이쪽도 상당히 앞으로 개발이 되면은 이 지역의 부동산 지가가 다른 데에 비해서 엄청난 상승 요인이 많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대통령 선거가 끝난 후 바로 직후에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서는 57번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OK부동산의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